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우리나라 보수 참칭 세력들은 일본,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원래 보수예요. 진정한 의미라면. 수도권 조선족 밀집 지역에서 국민의힘 후보 득표가 더 많았다. 국힘은 친중이네요. 태극기와 오성홍기에 절하는 보수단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을 환영합니다. 아, 친중이구나. 친일도 하고 친중도 하고 기똥찬 애들. 시진핑 방한 환영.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 사람들 다 윤석열 국힘 지지자들이죠. 오세훈 서울시장 차이나타운 추진. 연남동 연희동에 서울의 차이나타운을 추진하겠다. 짜요 짜요. 중국 동포 육십만 명 각계 대표 국힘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 조선족 중국 동포 여러분들이 모두 다 국힘이고 윤석열 지지자는 아니에요. 민주당 지지하고 이재명 지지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어찌됐건 상당수가 국힘을 지지하더라고요. 총선 당시 태영호는 자기 지역구에서 중국어로 현수막을 달아놨었어요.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자가 중국어로 현수막을 달아요. 我尔后太永浩一定会维护同胞的权益. 태영호가 중국 동포들의 권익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진짜 기똥찬 나라죠. 국힘 쪽 묻으면은 원래 태영호가 탈북한 지 얼마 안 돼서는 상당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괜찮은 스탠스였어요. 말도 재밌게 조리 있게 깊이 있게 잘 하던 사람이었는데 불안하겠죠. 김정은 돈을 삥땅 쳐서 도망쳐 왔으니 불안불안한 마음에 보수 쪽에 줄을 서게 되고 그러고부터 얘가 맛이 갔어요. 완전히. 태영호는 악마라고 보기는 그래요. 우리 한민족의 역사의 피해자죠. 태영호도 이런 괴물이 생겨버렸으니까 안쓰럽게 생각되더라고요. 태영호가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지적인 그 이성적인 판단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처음에는 국힘 쪽에 줄 서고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면서 미친 짓들을 하더라고요. 보수 지지자들도 이상한 사람 많아요. 박근혜 지지한다고 하면서 윤석열을 지지한다는 게 말이 되나? 한동훈을 지지하고. 박근혜 징역 사십오 년을 구형한 게 윤석열 한동훈 검사였는데 이게 제정신이 아닌 세상인 거예요. 대한민국 자체가. 지금 좌파 민주당이 친중이라고 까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정신 차리세요. 진정한 친중은 국힘 애들이에요. 원희룡 제주도지사 할 때 제주도를 중국에 드글드글 팔아버렸어요. 중국인 소유 땅 엄청나게 많습니다. 바오젠거리도 만들고 여기 빨갛게 점 찍은 데가 중국인이 매입한 제주도 토지예요. 원희룡 지사 때 엄청나게 법카 많이 쓰고 여기저기 한우집이다, 오마카세집이다, 복어집이다 억대로 법카를 쓰고 처먹던 중국한테 제주도 다 팔아넘긴 매국노들이죠. 일본한테 나라 팔고 중국한테 나라 팔고. 이게 진짜 보수가 맞습니까? 보수 지지하신 분들? 진정한 보수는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돼요. 대한민국 국익에 반하는 중국, 일본과 대척점에서 견제하고 비판해야 돼요. 그게 진짜 보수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재명은 진짜 친중이라고 하는데 이재명 친중 아니에요. 이재명이야말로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보수주의자로서 국익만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 내린 사람입니다. 이재명이 외국인 토지 주택거래 허가제 전국 확대하겠다고 하고 서른네 세 중국인이 대출 백 퍼센트 땡겨서 팔십구억짜리 타워팰리스를 샀습니다. 수억 수십억씩 차익을 벌어가고 세금도 안 내려놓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위치도 경기도지사 할 때 그래서 외국인이 주택 토지거래 허가받게끔 시작했고 전국으로 늘리겠다고 했고, 그래서 이재명이 법인 토지거래 막았더니 투기가 급감하게 되고 외국인들이 오십사 퍼센트나 투기를 못하게 됐죠. 이게 상식적인 거예요. 이재명은 반중도 아니고 친중도 아니에요. 합리적으로 결정 내린 사람입니다. 칠천오백억 원의 평택 현덕지구 개발 특혜를 중국한테 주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중국 친화도시로 조성하겠다고 했었는데 요 특별 감사를 경기도 차원에서 버리고 중국에게 특혜 못 주게 하는 일을 했었죠. 이게 친중입니까? 누가 친중이에요? 국힘이 친중이지. 이재명 중국 어선 영해 침범은 주권 침해다. 무관용으로 강경히 대응해야 한다. 외국 어선이 영해를 침범했을 때 반드시 나포하고 불법 조업이 확인되면 선박을 몰수해야 한다. 이게 상식적인 우리나라 정치인이 해야 할 일이죠. 국민의힘은 친일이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친중까지 해요. 가지가지 하는 매국노들입니다. 중국 어선 영해 침범은 주권 침해, 무관용, 강경히 대응해야 한다. 이재명은 우리나라의 국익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진짜 보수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중국한테 한국 만만한 존재 아니라고 중국에 보여줄 것이라고 중국에서 동방항공에서 한국인 승무원들을 집단 해고해버리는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할 소리를 하잖아요. 무슨 이재명의 친중이에요. 진짜 보수죠. 대한민국의 보수 이재명. 그러면서도 무조건 반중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중국의 태도 마땅치 않지만 명동의 관광객은 와야 하지 않겠나. 중국 대사의 부적절한 발언을 지적하면서도 누구 탓을 하기 이전에 국민의 삶이 중요하지 않냐. 중국 관광객 상대로 돈 버는 자영업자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나. 경제협력 활성화로 풀어내야 한다. 이게 진짜 합리적인 상식적인 보수 대통령이 보여야 할 모습이죠. 지적할 건 지적하고 견제하고 그러면서 현실을 생각하고 상인의 현실 감각을 가지고 평택 현덕지구 차이나타운 사업 시행자 취소해버렸어요. 남경필이 이때 승인했었어요. 국힘에서. 이천십팔 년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거 사업 시행자 취소해버리고 중국한테 국가의 자산들을 자꾸 팔아넘기고 이런 짓들을 막아버렸죠. 외국인 법인 토지거래 허가제 시행하고 그래서 대통령 되면 전국적으로 확대하겠다. 중국 어선 영해 침범 무관용으로 강력히 대응하겠다. 그리고 중국산 농산물 우리나라 군인들 급식에는 안 쓰겠다. 전국 최초로 군 급식에 우리나라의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겠다. 우리나라 농민 여러분들 쌀 수매가다 뭐다 매번 농민들 챙기고 있는 게 이재명인데 왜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 무조건 국힘만 찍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되면 농업도 다시 살아난단 말이에요. 환장을 노리시죠. 우리나라 농업이 죽으면요, 우리나라의 먹거리가 중국에게 종속되어 버리면 이게 무기화가 되어버립니다. 우리나라 중국 농산물 다 쓰게 되면 우리의 생명이 중국이 목줄을 쥐게 되는 거예요. 우리 농산물 농업 계속 살려놔야 되는 거예요.